교실에서 바로 쓸 수 있는 낯선 행동 솔루션 오십. 사십오. 보디랭귀지를 활용하라. 안녕하세요, 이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구일인데요. 화요일입니다. 음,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녹음을 할까 하다가 아, 그래도 잠깐 시간을 내서 잠자기 전에 얼른 녹음을 하고 그리고 자는 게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책을 들었습니다. 어, 지금 사십오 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낯선 행동 솔루션 오십까지니까 이제, 어, 오늘 하고 나면, 음, 네 가지가 남겠네요. 그죠? 사, 오, 아, 아, 육, 육, 칠, 팔, 구, 십, 다섯 가지가 남는군요. 어, 요렇게 이제 한 다섯 번 정도만 더 하면, 음, 이, 이 책, 이 책도 이제 다 끝나게 되는데요. 어, 어떻게 선생님들한테 도움이 좀 되셨는지 또 되시고 있는지, 어, 잘 모르겠네요. 음, 조금이라도 어떤 한 분에게라도, 어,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러한 영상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이 사십오 챕터의, 어, 그 요점을 한마디로 얘기를 한다 그러면, 학생들은 교사의 말보다는 바디랭귀지에 훨씬 더 민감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은 그 사실을 알고 교실에서 항상 자신의 바디랭귀지에 유의해야 한다 하는 것이, 어, 이 챕터의 핵심 내용입니다. 만약에 교사가, 어, 화가 난 목소리로 음, 잘하네 이렇게 말한다면, 화가 난 목소리가 잘 됐나요? 잘 흉내를 못 내겠어요. 화가 난 목소리로 잘한다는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어, 아무튼 그렇게, 어, 말을 한다 그러면 정말 잘했다는 뜻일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어, 미소를 띤 얼굴로 흥분한 동작을 취하면서 음, 잘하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그게 무엇이든지 정말로 잘해서 행복하고 기쁘다는 그런 뜻으로 상대방에게 전달이 되겠죠. 같은 말이지만 다른 바디랭귀지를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아니요라고 말하는데 머리를 좌우로 흔들어야 되잖아요, 원래요. 그런데 아니요 하면서 고개를 끄덕끄덕 한다든지, 아니면 예 하면서 고개를 좌우로 흔든다든지, 이러면 상대방이 판단할 수가 없겠죠. 제대로 그 의사를 어, 전달받을 수가 없는 거죠. 엄마가 자기 아들이 어, 졸업 무도회에 정장을 멋지게 차려입고 이제 가려고 옷을 갈아입었어요. 그것을 볼 엄마가 어머나 이게 누구야 라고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어, 다른 경우 어, 아, 아들이 또 흙투성이가 돼갖고 어, 집에 들어왔어요. 거실에 들어오는데 어머 이게 누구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똑같이 어머나 이게 누구야, 어머 이게 누구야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어, 앞에 거는 기뻐하면서 얘기하는 거고 뒤에 거는 어, 화를 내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기분이 안 좋은 상태에서 얘기를 하는 거죠. 똑같은 말이지만 어, 이게 행, 이 태도라든지 바디랭귀지라든지 표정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다르게 이게 전달이 되고 다르게 표현이 된다라는 거죠. 이걸 봤을 때는 말보다는 행동이 더 중요하다. 말보다 행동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어, 알아볼 수 있는 그러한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생에서도 그렇고 교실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사와 학생 간에 생기는 그러한 어떠한 음, 대화, 어떤 말 가운데서도 이것이 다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교사가 자기의 바디랭귀지는 고려하지 않고 그저 자기의 세-, 말만, 음, 생각하면서 말을 하면, 그러면 아이들한테 이것이 제대로 잘, 어, 전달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어, 만약에, 어, 아이한테 화를 낼 때 있죠. 화를 낼 때에 부모, 선생님이 굉장히 화가 난 그러한 그 표정과 그런 바디랭귀지로 아이한테 혼을 냈다고 하면요. 그러면 그 학생은 선생님이 한 말은, 하는 말에는 귀를 기울이질 못하고, 어, 선생님의 어떤 그 화가 난 표정 이런 것들을 읽느라 선생님 말을 정확히 알아듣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아이한테 무척 화를 냈는데 그 다음날 화가 치민 학부모가 교무실에 와서 교사가 하지도 않은 말을 두고 비난을 하는 일이 생깁니다. 교사는 그런 말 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아무리 해도 어떤 교사의 표정과 몸짓이나 그 바디랭귀지가 어, 아이한테 직접적으로 말로는 그렇게 표현하지 않았지만 아이한테는 그렇게 전달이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거를 한번 여기서 어, 추천을 하는데요. 뭐라고 이, 지금 이 한 말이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안 된다면은 이렇게 어, 실험을 한번 해보라고 합니다. 어, 반려견이 있다면 아니면 자기가 키우는 반려견이 없으면 어, 지인이 키우는 개한테 이렇게 한번 해보라는 겁니다. 웃으면서 매우 반가운 듯이 머리를, 그 반려견의 머리를 쓰다듬고 한껏 즐거운 톤으로 나쁜 녀석, 나쁜 녀석이라고 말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개는 그저 말투를 듣고, 투, 말투 있죠? 말을 듣는 게 아니라 말투를 듣고 몸짓을 읽고 자기가 칭찬받고 있다고 생각하고 꼬리를 친다라는 얘기죠. 개에게는 단어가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 책에서 얘기하는 건요, 동물에게나 사람에게나 무엇을 말하는지 그다지 중요하지 않고 말을 하는 방식과 특히 말할 때 보이는 모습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그래서 이제 잠재적 교육과정 뭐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실제로는 내가 가르치는 건 이렇게 가르치고 말은 그렇게 하지만 실제 선생님이 보이는 태도와 행동과 또 실제 가지고 있는 생각, 이게 눈에 보이죠. 말로는 하지 않더라도 그게 다 아이들한테 읽히고 상대방한테 읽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그 사람한테 전달이 되고 그게 교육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그 밝게 살아라, 밝게 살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도 그 말을 하는 선생님이 막 우울증에 시달려 있고 우울한 감이 있고 어, 우울한 표정과 우울한 태도와 우울한, 우울한 바디랭귀지로 아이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면 사실은 그게 별로 그 아이한테 밝게 살아라 라고 하는 거는 와닿지도 않을 뿐더러 그거를 배우지 않게 되고 그 우울감에 전염이 어, 되게 될 것입니다.
어, 또 하나 예를 들면은 지금 똑같은 비슷한 이야기인데요. 부모가 십 년을 매일같이 정직이 최우선이야 라고 이렇게 말을 하다가 자녀 앞에서 딱 한번 거짓말을 했어요. 근데 자녀는 십 년간의 말이 아니라 그런 경우에는 그 행동을 보고 배운다고 합니다. 다음에 아이가 거짓말을 해서 부모가 훈육을 이렇게 하잖아요. 엄마 아빠가 항상 정직이 최우선이라고 얘기했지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아이는 분명히 엄마 아빠도 그랬잖아요. 엄마도 거짓말 했잖아요. 이런 얘기죠. 이렇게 한다라는 것이에요. 참 무서운 말인 것 같아요. 행동은 분명히 말보다 강합니다. 너무도 많은 교사가 이 사-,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어려움을 겪는다고 합니다. 학생들이 교사의 말보다 행동에 훨씬 더 민감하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화가 났을 때는 행동으로 화를 내지 말라고 합니다. 행동으로 하지 말고 학생에게 화가 난 티를 내지 말라고 합니다. 절대로 학생을 노려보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그 행동과 그러한 표정과 이런 것들이 오히려, 어, 이, 이렇게 보이는 행위가 통제력을 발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이 통제력을 상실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참 중요한 대목인 것 같아요. 어, 나중에 마-, 맨 마지막에 우리 챕터 오십에서 오십 장에서 어리석은 자만이 흥분한다라고 이런 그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아이들 앞에서 화가 나서 막 화를 참지 못하고 막 흥분해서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선생님이 그 아이들을 통제하고 절제하는 그런, 그런 통제력을 잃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 거의 맞는 것 같아요. 일부러 화를, 화를 아이들 앞에서 일부러 화를 내는 거하고는 다른 차원이죠. 진짜 내가 막 흥분이 돼갖고 막 어떻게 할 줄을 몰라서 아이들 앞에 화를 내는 그런 거를 얘기를 하는 거죠. 선생님이 의도적으로 화를 낼 때도 있어요. 화가 진짜 난 것처럼 가장을 해서 아이한테 그렇게 보이게 할 필요성이 있을 때도 있긴 있거든요. 그런데 그럴 때 빼고 정말 내가 진짜 화가 나갖고 흥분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아이한테 화를 내면서 훈육을 하거나 교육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게 절대로 잘 먹혀 들어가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어, 이렇게 하지 않으려면은 음, 이제 몇 가지 그 뭐 꿀팁이라 그럴까요? 그런 비결을 지금 알려주었는데요. 어, 끊임없이 자기 바디랭귀지를 의식을 하면서 평정심을 잃지 않는 전문가다운 바디랭귀지를 갖추려고 노력을 하라고 합니다. 수업을 할 때 굉장히 너무 시-, 심각해 보이는 그런 교사들이 많은데, 어, 이런 교사들은 항상 자기가 매 순간, 어, 자신이 하는 일을 좋아하고 자제력을 갖춘 즐거운 교사로 보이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아이들 앞에서는 약간의, 어, 연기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내 마음이, 어, 조금 안 좋을 때도 있잖아요. 그죠? 기분도 안 좋고 화가 나고 막 그럴 수도 있지만, 어, 그걸 다 아이들한테 모든 걸 이렇게 표현을 다 하기보다는, 어, 그거를 진짜 아닌 척 하면서 얘기할 필요도 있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바디랭귀지를, 어, 연습을 좀, 음, 하라고 합니다. 어, 수업을 녹화해서 자기 녹화한 그 장면을, 어, 관찰을 해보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한테는 보여줄 필요가 없어요. 자기 혼자 보도록. 그런데, 어, 그때에 이제 수업 중에 실제 느낀 것에 비해서 영상 속의 나의 모습은, 어, 그다지 행복하거나 열정적으로 보이지 않을 수도 있죠. 그럴 때는, 어, 이제 더 열정적으로 보이고 행복해 보이도록 만들라는 거죠. 웃는 횟수도 한번 세어보래요. 학생들에게 긍정적인 말을 몇 번 했나 이런 것도 한번 세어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반응을 살펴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의 반응이 좋은 거, 학생들의 반응이 안 좋았던 거 이런 걸 잘 구분을 해서 학생들이 반응이 좋았던 거는 조금 더 다음에 또 그런 거를, 어, 반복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고 시도하고, 어, 아이들의 반응이 안 좋았던 거는 다른 방법으로 개선을, 어, 하는 그런 것이 좋다라고 합니다. 어, 화가 나거나 그랬을 때에는 어떤 전나무 숲을 천천히 걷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심호흡을 하면 그러면, 어, 이렇게 훨씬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심장 호흡이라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화가 났을 때는 바로 얘기를 하지 말고 심호흡을 이렇게 천천히 좀 하고 그리고 속으로 숫자를 좀 센 다음에 그 다음에 이야기를 하면 나도 안정이 되고 그것을 바라보는 아이들도 안정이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뭐 화, 이렇게 어떤 녹화를 하는 게 좀 용기가 안 난다거나 번거로우면은 그냥 휴대폰으로 자기 수업을 할 때 자기 수업을 녹, 녹음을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녹음을 한 다음에 어, 그걸 한번 이렇게 돌려보면서 내 목소리 톤은 어, 어땠는지, 나는 어떤 말을 자주 쓰는지, 또는 어, 아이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잘 어, 분석을 해보고 어, 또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것은 어, 개선을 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잘 쓰는 방법 중에 하나이거든요. 음, 이렇게 녹음했다가 다시 한번 들어본다든지 하는 거. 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처럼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행동은 말보다 더 큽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학생들은 교사가 하는 말을 듣기보다는 교사의 행동을 훨씬 더 많이 봅니다. 따라서 교사는 더욱 즐거운 기분으로 더 긍정적으로 행동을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학생들은 긍정적인 교사에게 더 잘 반응하고 바르게 행동합니다. 맨날 이렇게 혼내고 막 어, 울상짓고 막 이렇게 막 무뚝뚝하고 이런 선생님한테 반응하는 것보다는 자기들한테 긍정적으로 좀 행동하고 어, 좀 기분 좋게 아이들을 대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웃는 모습으로 아이들을 대할 때에 아이들이 더 긍정적으로 낯선 행동하지 않고 잘 반응하고 따라오는 것이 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날의 교실 분위기를 결정하는 것은 학생이 아니라 선생님입니다. 교실 분위기를 좋게 만들기 위해서, 교실 분위기가 좋으면 학생도 즐겁고 교사도 즐겁죠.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 선생님이 어, 바디랭귀지를, 즐거운 바디랭귀지, 즐거운 표정 이런 것들을 어, 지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아이들 만날 때에 항상 즐거운 바디랭귀지를 사용하시면서 즐거운 수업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